상속재산이 4, 5억 돼요. 그런데 이게 개별공시지가로는 한 2억 정도 될 수도 있잖아요. 그 정도 절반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이 상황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빚이 한 4억 정도로 간당간당할 때 있어요. 비등비등할 때. 그런데 이거를 감정평가해서 경매를 하고 나니 우리의 채무보다 경매한 가액이 조금 더 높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일부 내가 플러스로 받아갈 수도 있는 재산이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신고를 안 했으니까 취득가액이 굉장히 낮잖아요. 그러니까 그 차이가 많아지면서 우리가 오히려 조금 남을 수 있는 재산도 못 남고 양도세로 우리가 납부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일부러라도 취득가액은 뭐라고 했죠? 상속 개시 당시 가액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가액을 조금 올려놓는 것. 감정평가를 통해서 올려놓으면 양도세가 거의 안 나올 거 아니에요. 당연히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를 설계를 할 수도 있습니다.